모든 비수술 치료법을 적용했음에도 변화가 없거나 사고나 외상 등으로 자가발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발기부전 수술을 고려하게 되는데요. 이때 선택할 수 있는 두 가지 보형물이 있습니다. 굴곡형 보형물은 평소에는 접어두고 필요할 때 바로 펼쳐 사용할 수 있는데요. 구조가 간단해서 수술이 간편하고 관리도 쉽습니다. 또한 팽창형에 비해 비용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기도 하죠. 팽창형 보형물은 음낭 안에 있는 펌프를 통해 발기 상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인데요. 펌프를 눌러 보형물 안으로 식염수를 채우면 발기가 되고 이완 시에는 식염수가 빠져 자연스럽게 돌아갑니다. 이처럼 팽창형은 발기와 이완 상태가 모두 자연스러워서 선호도가 높은 방법이기도 합니다.